이 번 가를 근거로, 가는 우리가 보통 기회비용이라는 게 겉으로 드러나는 명시적 비용과 그 다음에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들어가는 비용인 암묵적 비용이라고 있어. 이걸 전부 합치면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거야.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희생돼야 되는, 치러야 되는 비용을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거야. 예를 들어 알바를 가기 위해서 하루에 시급을 받잖아. 근데 교통비가 이천 원이 들어. 그러면 시급을 받기 위해서 교통비는 반드시 지불해야 되는 비용이지. 그러니까 시급을 얻기 위한 기회비용이 교통비란 말이야. 그래서 그게 겉으로 드러나는 거는 이천 원일지 몰라도 거기에 뭐 준비하는 시간도 있고요. 버스 타고 가는 시간도 있고 이런 것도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다. 그걸 이제 암묵적 비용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제적 선택을 할 때 직접 화폐로 지불되는 비용이 있는데 이걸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명시적 비용, 명확한 비용이야. 화폐를 지불하, 지출하진 않지만 발생되는 비용, 이것도 일종의 비용이기 때문에 암묵적 비용도 있다고. 예를 들어 식당 운영하는 갑이 오 일간 해외여행을 간다. 해외여행 경비로 쓰는 건 이건 지출한 돈이니까 이거는 명시적 비용이란 말이야. 그리고 기회비용이 이백만 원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 오 일 동안 벌어들여야 하는 돈은 벌지 못하기 때문에 식당을 영업해서 얻어야 될 돈도 함께 포기하죠. 그거는 눈에 보인, 눈에 보인다는 게 직접 지불하는 비용은 아니지만 이것도 이 비용에 해당되는 거라고. 그렇다면 오 일간 수입이 백, 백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총 삼백만 원이 되는 거고 이걸 모두 기회비용이라고 할 수 있다. 여기는 명시적 비용 이백만 원, 여행경비와 영업을 해서 얻을 수 있는 백만 원을 얻지 못한 거. 이거는 암묵적 비용에 해당된다. 됐죠? 자, 나로 가볼게. 정약용은 공직자가 갖춰야, 갖춰야 될 기본적인 덕력, 덕목으로 청렴을 설정하고 청렴이야말로 공직자가 행하는 모든 선과 덕의 원천이라고 강조했다. 그럼 만약에 있잖아. 일반적인 사람의 기본적인 덕목은 청렴이 아니야. 여기는 공직자들이 갖춰야 될 가장 기본적인 덕목으로 청렴을 제시한 거라고. 그러니까 공직자는 모든 선과 덕의 원천이 바로 청렴으로부터 나온다. 그러나 그는 이 덕목을 결코 관념적으로 이해하지 않고, 그럼 이건 명시적 비용에 해당되겠지. 그지? 욕심을 내는 사람이야말로 오히려 더 청렴하려고 한다 고 말한다. 욕심 내는 사람이야말로 오히려 더 청렴하다. 그래서 그는 지체와 문벌이 드러나고 재주와 명망이 뛰어난 자가 겨우 수, 수백 꾸러미의 돈에 빠져서 관직을 박탈당하고 귀양 가서 오랜 기간 쓰지 않는 경우가 수두룩하다. 그러면 치러야 할 대가는 이런 거죠. 관직을 박탈당한다.
그 청렴하지 못해가지고. 그 다음에 날카롭게 지적했다. 자, 청렴은 천하의 큰 장사다. 이런 까닭에 크게 욕심을 내는 자는 반드시 청렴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암묵적 비용하고 명시적 비용 이런 것들 다 생각해 보면 그 뇌물 받고 하는 건 작은 돈이라고 생각하는 거라고. 이해돼서 무슨 말인지? 만약에 뇌물을 받았어. 그 이익을 탐하는 사람은 이백, 그 뇌물만 생각하지만 더 큰 욕심을 내는 사람은 이 뇌물, 뇌물 받고 그 다음에 뇌물 때문에 치러야 할 비용 있잖아. 그게 훨씬 더 크다는 얘기. 그러니까 더 욕심을 내는 사람은 전체 기회비용을 생각한다는 얘기지. 명시적인 거 겉으로 드러나는 거 말고 그것 때문에 잃어버려야 되는 더 큰 것들을 생각하면 당연히 뇌물을 거절해야지 라는 얘기. 알았어? 사람이 청렴하지 않게 된 까닭은 그 지혜가 부족하다, 눈에 보이는 것만 잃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야. 그럼 여기서 그 지혜가 부족한 사람은 뭐지? 우리가 기회비용의 명시적 비용만 따지고 있는 사람들, 암묵적 비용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 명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을 하면 더 큰 거야. 그지? 어. 자, 그 다음에 개인들이 모여서 집단을 형성하면 집단에서는 개인의 개별 속성이 구별되는 집단만이 독특한 현상이 일어난다. 자, 무슨 말이야? 개인이 모여서 집단이 됐어. 집단에서 개인의 개별 속성과 구별되는 집단만이 독특한 현상이 일어난다. 뭐냐면 갑을병, 이 사람이 집단을 이루었어. 갑을병, 갑, 갑다로 을다로 병다로 개별적 속성과는 전혀 별개의 집단만이 어떤 그런 어떤 것이 생긴단 말이야. 세 사람 사이에 지배, 피지배와 같은 힘의 관계가 나타나거나, 자, 이거 봐. 전혀 예상 못했던 거지, 그지? 차등적인 지위가 생겨나고 서로 대립도 하고 갈등도 하고 서로 좋아하고 끌린다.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세 사람 사이의 관계가, 세 사람 사이의 관계가 상호작용을 규제하는 또 규범도 생기고 구조도 생겨. 그것을 변형시키려는 또는 지속시키려는 알력과 협동관계가 만들어진다. 이러한 현상들은 집단을 구성하는 세 사람의 개별적 속성과는 별개의 또 다른 집단의 고유한 특성으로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개인, 개인이 모여서 집단을 만들어. 그러면 개인의 속성이 그대로 집단한테 간다. 그대로 나온다. 그게 아니라 생각하지도 못했던 개개인의 특성, 알았니? 어? 그 개개인의 특성 때문에 생기는 또 다른 특성이 생긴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갑을병이 모이면 이 집단은 갑을병 집단 이렇게 생각하는데 갑을병 집단이 아니라 갑과 을 사이, 을과 병 사이, 갑과 병 사이 이런 관계 속에서 새로운 특성들 또 혹은 그것을 못하게 하는 규범, 또 하라고 하는 제도 이런 것들이 부가적으로 부산물처럼 나온다라고 얘기한 거야. 알았어? 음. 그러니까 개인이 모인 집단은 개별, 개인별 속성만 반영된 것이 아니라 그 이외에 다른 것들도 부가적으로 나타나는 독립된 집단이 될 수가 있다. 독특한 집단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한 거야. 바로 가볼까? 음. 부정청탁, 금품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 이거는 부정청탁하면 안 되고요. 금품수수하면 안 되고요. 요거 청탁금지법인데 공직자와 언론사, 사립학교 임직원, 사학재단 이사진 등이 부정한 청탁을 받고도 신고하지 않거나, 이건 직무 관련이나 대가성에 상관없이, 상관없이가 중요해. 금품향을 받으면 형사처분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반의사불벌죄라 그래서 그건 자기가 원하고 안 하고는 상관없이 처벌받는 거야. 어. 공직자의 비리가 문제가 될 때마다 대가성 직무 관련성에 근거가 없다. 이걸 피해 나가는데 문제는 대가성이 확인되지 않더라도 이게 중요하다 그랬지. 금품을 무조건 받으면 수수하면 처벌된다는 내용. 이에 이천십일 년 당시 김영란 국민권익위원장이 공정사, 공정한 사회 구현과 국민과 함께하는 청렴 확산 방안으로 흔히 얘기하는 김영란법이 제안되고 찬반 논란을 불러일으킨 끝에 이천십육 년에 구월 이십팔일에 발효됐다. 자, 그래서 법률 이름은 부정청탁 및 금품 수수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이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김영란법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 부정부패, 부패를 근절하기 위해서 이게 법률로 만들었단 말이야. 우리가 이거 읽으면서 무슨 생각하게 돼? 이거 지금 바로 앞에 다제시문에 이거를 규제하는 법률 이런 것들이 생겨난다고 했잖아. 요것도 살짝 적용을 해줘야 되겠지, 그지? 어. 자, 그러면 이 번 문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가를 근거로 가에서는 기회비용에 관한 설명이지. 암묵적 명시적 비용 얘기했지, 그지? 나에서는 청렴이라는 게 공직자, 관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더 큰 욕심을 낸다는 건 눈앞에 있는 돈꾸러미, 뇌물의 욕심을 부리면 안 되고요. 그것과 더불어 날아갈, 즉 암묵적 비용에 관련된 거 이런 것들도 생각해 본다면 청렴은 더 많은 욕심을 가진 사람이 훨씬 더 지킬 확률이 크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음. 실질적으로 뇌물을 받는 것보다 뇌물을 거절하는 것이 훨씬 더 큰 이익이라는 게 정약용 선생님의 얘기라고. 알았어? 더 큰 욕심이 바로 그런 뜻이야. 일반적으로 더 큰 욕심은 이건 물질에 대한 욕심이니까 나쁜 뜻이지만 여기서는 뇌물 같은 불, 부정한 돈을 받는 것보다 그것 때문에 잃어버릴 것들을 암묵적 비용처럼 눈에 안 보이는 거, 이거 잃어버린 걸 생각하면 다 합친 것이 더 큰 것을 추구하는 공직자가 훨씬 더 청렴에 가까울 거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다의 관점에서 나의 기억이 가지는 의의를 서술하시오. 여기까지 했어. 그지? 음. 다의 관점 뭐지? 음. 자, 집단은 개인의 속성을 그대로 표출하는 게 아니라 독특한 집단의 특성이 발현된다. 이해됐지? 갑을병, 그럼 갑을병이 아니라 갑과 을, 갑과 병, 을과 병 이런 사람들 관계 속에서 새로운 특성 혹은 새로운 모습, 제도, 규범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단순히 개인의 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런 관계 속에서 우리 필요한 건 뭐라고? 규범이나 제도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겠지. 그러면 맨 끝에 나와 있는 라에 보면 청탁금지법 같은 경우에서 이거를 사람들 사이에 일어나는 부패잖아. 이거는 생각을 못했는데 일어날 수 있는 사회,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집단적 특성이란 말이야. 사회 특성이라고. 그러니까 그 예상 못했던 것을 우리가 바로잡기 위해서는 제도나 법률, 여기선 부정 청탁법을 금지하는 법률이 되겠지. 규범이 필요하다고 얘기한 거야. 그게 바로 기억이 가지는 의, 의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자, 이렇게 이 사실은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 간단한 문제야. 어? 간단한 문제인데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거, 이게 좀 필요하다. 알겠지? 음. 자, 답안지는 어떤 식으로 써야 될까? 그러면 자, 일단 가에서 얘기한 기회비용은 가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이 있단 말이야. 즉 가시적 비용을 명시적 비용이라고 했는데 드러나지 않는 암묵적 비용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어. 우리는 명시적 비용만 생각하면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게 치러야 되는 암묵적 비용이 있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면 나에서 청렴해야 되는 이유는 뭐라고? 자, 공직자 관리가 뇌물을 받을 때 그 뇌물이라는 욕심 때문에 그 부, 부정한 짓을 저지르잖아. 근데 이 조금만 달리하면 청렴한 관리자들은 그 눈에 보이는 뇌물이 아니고 그 뇌물 때문에 잃어버리는 많은 것들이 훨씬 더 크다라는 일종의 암묵적 비용을 고려하는 사람들이 청렴에 가깝다. 그 사람들은 더 많은 욕심을 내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한 거야. 공직자는 수백 구러미의 돈, 거기에 집착하면 안 된다.
그건 탐욕이고 부패다. 그렇다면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청렴의 길은 바로 그런 거라고 얘기하면 돼. 알았지? 음. 그 다음에 자, 금전적 이익을 취해서 생기는 이득보다 비리가 적발되면 더 많은 걸 잃어버리는 그것도 비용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합산을 한다면 뇌물 같은 거를 당연히 거절해야 되는 게 훨씬 더 본인에게 이익이 된다. 즉 기회비용을 줄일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어? 음. 이익보다는 손해가 크다. 기회비용이 높기 때문에 어느 쪽이 뇌물을 받았을 때. 자, 그 다음 다에서는 개인이 집단을 형성할 때 집단은 개인의 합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개인들이 모여서 집단을 이루면 그 안에서 무수히 많은 독특한 집단적 성격이 나온다고. 집단적 성격. 우리가 예상 못한. 그 여기서 지금 나온 나의 기억을 보면 이게 지금 집단이 우리가 부패, 부정 이런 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안전장치로 법률을 만든 거고, 김영란법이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그 법률은 결국 그 집단 사회를 구성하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 속에서 나와, 나온 부정한 것들이라고. 불편하고 부당하고 부정한 것들. 그러면 그것을, 그것, 그것을 벗어나기 위한 방편으로 법률 위에서 다해서 나온 규범, 규범이라고 해야 되겠지. 공동체의 구성원 간의 지위, 위계질서, 이게 청탁의 기본이거든, 그지? 음. 거기 나온 청탁 금지에 관련된 해당자들이 모두 지위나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야. 지위나 권한이 없는 사람들에게 청탁을 받거나 금품을 수수한다고. 그러니까 이 공동체의 위계질서, 지위의 문제, 차등적 지위 이런 것들이 사실 불평등한 구조인데 그 구조 때문에 발생하는 거야. 그런 갈등과 대립과 부정과 부패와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한 법률이 바로 다에서 말한 집단의 어떤 그 부정한 것을 단속한다. 막는 거. 그리고 청렴한 걸 유지한다. 지속하는 거. 그런 의미로 제정된 거고, 부정부패 행위를 는 당연히 집단의 구성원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그 지위, 아까 얘기했던 차등적 지위와 법, 불평등한 위계질서 때문에 생기는 건데, 그것 때문에 집단과 사회는 균열을 맞이할 거야. 이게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간단 말이지. 공동체의 존속을 위해서 청렴하고 정의롭고 그다음에 공정한, 공정한 그런 그 사회적인 어떤 집단적인 분위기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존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저런 청탁금지, 김영란법의 의, 의라고 볼 수 있지. 그러니까 아까 지금 얘기했듯이 저 법률의 의의는 뭐라고? 우리가 그 불평등한 지위체계, 뭐 이 그 차등적 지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공정, 불합리 이런 것들을 없애는 거. 또 하나 이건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니까 없애기 위해서 차후적 방법으로 제정한 게 저 법률이고요. 청렴하게 관리자들을 이끌어가는 방편으로서 청렴을 유지하고 존속하기 위한 그런 의미의 사회적 규범이다 라고 그 의의를 그 옳다고 참칭할 수 있다. 알았지? 음. 예시도 한번, 한번 알아보자. 뭐야, 이렇게 두 칸 띄면 안 돼. 한 칸만 띄는 거야. 자, 가는 기회비용이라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명시적 비용과 또 드러나지 않지만 비용이 발생하는 암묵적 비용이 이 모든 것이 포함된다고 기회비용을 설명하고 있다. 이 개념을 나의 청렴에 대입하면, 자, 공직자가 청렴을 지키지 않았을 때 기회비용이 더 많다는 뜻으로 일단 해석할 수 있고요. 그런 이유는 왜 그러냐면 기회비용 측면에서 공직자는 청렴해야 한다는 해석이 가능하다. 기회비용 측면에서 따진다면. 왜냐하면 지키지 않았을 때 기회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건 지불한다는 거예요. 음, 대가를 지불하는 거. 자, 또한 나는 공직자가 탐욕에 빠졌을 때, 이게 바로 청렴을 지키지 않았을 때 재화 취득으로 인해서 명시적 비용으로 금전적 이익이 발생하지만 이거는 눈으로 보이는 거야. 비리가 적발됐을 때 처벌되는 거. 이것도 암묵적 비용이고 암묵적 비용이 더 크단 말이야. 이 두 가지를 고려해서 손해는 총 기회비용이 점점 커진다는 결과와 같은 것이다. 결국 마무리하면 비용과 편익 모두를 고려할 경우 이익보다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총 비용이 높아지는 것이 된다. 그러니까 청렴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다는 개인이 모여 집단을 형성할 때 집단만의 특이한 개별 속성이 생겨난다고 설명하고 있어. 이것을 나의 기억처럼 부정부패를 막는 법률이 생겨나는 거, 이것도 개별 특성 중에서 특이한 경우, 우리 사회만 있는 거야. 집단이 안전하고 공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돕는 속성이 된다. 뭐가? 이 법률이, 부정부패를 막는 법률이 우리 사회 공동체의 공정성과 안전성을 유지하는 도구, 수단이 된단 말이야. 자, 국가, 국가 공동체의 공직자가 공동체 속에 속한 구성원들 간의 불평등한 위계질서, 차등적 지위로 인한 뇌물, 청탁 같은 비리를 저질렀어. 그러면 집단 내 갈등과 대립은 불가피할 수밖에 없는 거고, 따라서 공직자의 청렴을 이끄는 기업과 같은 법률은 공직자의 부정행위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집단의 갈등을 해소하는 역할, 또 미리 방지하는 역할, 그 다음에 공동체의 정의와 공정의 가치를 존속하는 역할, 거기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의를 가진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핵심만 가지고 정리를 하면 되겠어. 중간에 여기 좀 문맥이 매끄럽지 않은데 이거는 미안해. 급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음. 그거는 만약에 읽다가 어, 너무 부자연스러워. 고치는 것도 한번 해봐. 음.